안녕하세요. 팔팔백세티비입니다. 오늘은 중년과 노년을 위한 면역력 강화 식단 비법을 소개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나이에 건강한 식단으로 활력을 되찾는 방법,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면역력이 중요한 이유와 중년 이후의 신체 변화. 중년 이후 특히 오십 대가 넘어서면 면역력이 급격히 저하됩니다. 이는 단순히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 대사 속도가 느려지고 세포 재생 능력이 감소하며 면역 체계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의 흡수율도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운동 부족, 불규칙한 식습관이 면역력 저하를 가속화시키죠. 이로 인해 감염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고 작은 감기에도 쉽게 무너지며 회복 속도도 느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을 관리하기 위한 식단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면역력을 높이는 데 필요한 필수 영양소와 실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식단 팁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항산화 식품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비밀무기. 우리 몸속에서 세포를 손상시키는 주범인 활성산소, 이것이 면역력을 약화시키는 주요 요인 중 하나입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려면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해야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항산화 식품으로는 베리류가 있습니다. 블루베리, 라즈베리, 아사이베리 같은 베리류는 비타민 C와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들어있어 심혈관 건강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이외에도 브로콜리는 비타민 C뿐 아니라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들어있어 암 예방 효과와 함께 면역 세포를 활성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이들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기 위해 아침에는 블루베리로 만든 스무디를 마시고 점심과 저녁에는 브로콜리를 곁들인 샐러드를 챙겨보세요. 몸이 점점 더 가벼워지고 활력이 넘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 장 건강이 곧 면역력. 장 건강은 면역력과 직결됩니다. 실제로 면역력의 약 칠십 퍼센트가 장에서 결정된다고 하니 건강한 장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장을 건강하게 관리하려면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를 챙겨야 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직접 공급해 장 환경을 개선하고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만듭니다. 대표적인 프로바이오틱스 식품으로는 요거트, 김치, 된장, 나토, 일본식 청국장 등이 있습니다. 프리바이오틱스는 유익균이 잘 자라도록 돕는 성분으로 식이섬유가 풍부한 양파, 마늘, 바나나, 아스파라거스 같은 음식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요거트에 바나나를 곁들여 먹거나 매일 반찬으로 김치 한 접시를 챙겨 드신다면 장내 환경이 크게 개선될 것입니다. 장이 건강해지면 면역력이 강해지는 것을 몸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단백질 면역 세포를 만드는 필수 영양소. 단백질은 면역 세포의 기본 재료입니다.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없으면 우리 몸의 면역 체계는 제대로 작동할 수 없습니다. 중년 이후에는 단백질 섭취량이 줄어들기 쉬운데요. 이는 근육량 감소와 더불어 면역력 약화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에는 고품질의 단백질을 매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닭가슴살, 계란, 생선 같은 동물성 단백질과 함께 콩, 두부, 퀴노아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하세요. 특히 매 끼니마다 단백질이 포함된 식사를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에는 계란 프라이와 두부 샐러드, 점심에는 닭가슴살 샐러드, 저녁에는 생선구이 한 조각을 추가해보세요. 이처럼 작은 실천으로 면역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비타민 D 햇볕과 함께 건강을 챙기다. 비타민 D는 면역력을 높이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D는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동시에 뼈 건강과 정신 건강도 함께 챙길 수 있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그러나 중년 이후에는 피부가 햇볕을 통해 비타민 D를 합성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부족하기 쉬운데요. 이를 위해 고등어, 연어, 달걀 노른자와 같은 식품을 적극적으로 섭취하거나 보충제를 통해 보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하루 십 내지 이십 분 정도는 햇볕을 쬐는 산책 시간을 가져보세요. 비타민 D는 우울증 예방에도 효과적이니 몸과 마음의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 염증 억제와 면역력 강화. 염증은 면역력을 약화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이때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오메가삼 지방산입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염증을 억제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탁월한 불포화 지방산인데요. 연어, 고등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만약 생선 섭취가 부담스럽다면 호두, 치아씨드, 아마씨 같은 식물성 오메가삼 식품을 활용해 보세요. 주 이, 삼 회 등푸른 생선을 섭취하거나 오메가삼 보충제를 꾸준히 섭취한다면 염증 완화와 함께 면역력이 한층 높아질 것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기본 중의 기본. 수분 섭취는 면역력을 높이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느끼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몸이 충분한 수분을 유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섭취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특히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은 몸의 노폐물을 배출하고 장을 깨우는 데도 좋습니다. 또한 레몬 물이나 허브티를 섭취하면 비타민씨를 보충하며 수분 섭취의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꾸준한 실천이 면역력의 열쇠. 오늘 소개해드린 항산화 식품, 프로바이오틱스, 단백질, 비타민 D, 오메가삼 등은 단기간에 드라마틱한 변화를 가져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매일 조금씩 몸에 좋은 음식을 챙기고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을 병행하세요. 이렇게 꾸준히 건강한 습관을 유지하면 면역력은 자연스럽게 강화되고 활기찬 중년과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팔팔백세티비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백세 건강을 응원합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